혹시나 우리의 사랑이 잘못돼 끝나면 어떡해?
재은아 뭐해?
가슴은 아프. 나 내일 캡틴 그거 해가지고 연습하고 있는데. 보자.
재은이 뭐해?
나 내일 캡틴 있어서 지금 의상 준비하고 있어.
음, 음. 이거?
호인이 재, 재은이한테 내일 어떻게 하라고 말 좀 해줘봐.
응. 아,
아, 세게 벗지 마, 내 거야.
알겠어.
세게, 아, 세게 벗지 마.
재은이 내일 뭐 공연 실수 없이 잘 녹음하고, 어, 잘하고 실수 없이 이거 다 잘 입고 뭐 하나 또 놓고 하면 안 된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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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 아까 이거 놓고 갈 뻔했어.
알겠지?
이거 부채 놓고 갈 뻔했어.
알겠어. 사랑해. 나 나간다.
어. 내 부채 소중히. 아이고. 챙기고 잘게, 엄마. 안녕.